안녕하세요, TJ모터스입니다. 이번에는 제네시스 지삼삼공을 신형 범퍼로 교체해 볼게요. 부모님이나 아내분에게 눈치채지 못하게 소확행이 가능할지 시공 전후와 작업 진행 부분 함께 보실게요. 작업은 크게 전면 범퍼, 범퍼 bracket, wheelhouse 커버, 후면 디퓨저가 교체가 되고요. 휠하우스 커버 교체를 위해 리프트를 사용하게 돼요. 휠하우스 커버만 교체하는데도 타이어 휠까지 탈거해서 작업하게 됩니다. 빠른 작업을 위해 범퍼가 미리 탈거되고요. 탈거된 범퍼에서 사용 가능한 센서와 카메라들은 새 범퍼에 이식돼요. 리프트에 올려진 채로 후면 디퓨저가 교체됩니다. 라이트 교체는 아니라서 눈에 확 띄는 건 아니지만 소확행 아이템 중 하나예요. 리프트에서 차를 내려서 계속 진행합니다. 새 범퍼가 장착될 준비가 되었네요. 새 얼굴을 가지게 되는 순간이군요. 차주님께서 바뀐 차를 보면서 웃음 지을 수 있길 바라면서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바뀐 부분들 비교해보시면 더 만족하실 거예요. 오늘도 믿고 맡겨주신 차주님께 감사드립니다.